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영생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지옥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으로 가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눈은 내가 판단하고 내 입으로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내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랍니다. 손은 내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또 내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발은 내 생각, 내 계획, 내 방법, 내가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또 지옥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는데요. 내가 가진 재물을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풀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예수님은 죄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지옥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는데요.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흉악한 자, 살인자, 음행자, 점술가, 우상숭배자, 거짓말하는 자, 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던지라고 계시록 이십일 장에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지옥 가지 않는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회개는 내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 눈을, 내 손이, 내 발을 죄에서 멈추는 것입니다. 흉악한 자도, 범죄자도, 살인자도, 음행자도, 점치는 자도, 우상숭배도, 거짓말하는 자도 회개하면, 마음을 바꾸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세 가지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십니다. 여호와는 도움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였음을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습니다. 나의 죄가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음을 믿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믿을 것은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제 나의 주인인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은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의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속에, 말씀 속에 영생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고백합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만 죄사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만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만 영생이 있습니다. 지옥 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